아침마다 알람 소리를 듣고 일어나기 힘드신가요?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기까지 끝없는 사투를 벌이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 문제 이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 하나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최고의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만 꾸준히 하시면 여러분의 아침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침이 되면 매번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아, 오 분만, 아, 오 분만 더 잤으면 좋겠다. 하지만 그 오 분은 결국 삼십 분, 한 시간이 돼서 결국 허겁지겁 하루를 시작하게 만들곤 합니다. 매일 반복되는 이런 상황 정말 지겹지 않으신가요? 이제는 바꿔야 할 때입니다. 아침 기상을 위한 최고의 해결책은 강제기상 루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생각할 틈 없이 자동으로 움직이게 하는 시스템이에요. 이 강제기상 루틴을 만드는 방법은 첫 번째로 우선 알람을 침대에서 멀리 두세요. 단 소리는 들려야 돼요. 알람을 끄려면 반드시 몸을 움직이게 만드는 게 핵심인데요. 그 다음 알람 옆에 차가운 물 한 컵을 준비해 두고 주무세요. 알람을 끄고 바로 물을 마시면 뇌가 수면 모드에서 활동 모드로 전환이 되고 몸이 깨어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침대에서 빠르게 나와야 할 이유를 만들어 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달달한 걸 먹으면 잠에 깨서 초콜릿을 옆에 놔두는데, 이렇게 먹으면 기분이 좋아져서 아침에 일어나는 게 꼭 괴로운 것만은 아니라 즐거운 요소가 하나 생기더라고요. 이 강제기상 루틴을 따라해 보세요. 하루만 해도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왜 이 방법이 효과적이냐면 우리의 뇌는 습관적으로 침대에 눕는 걸 편안함과 연결짓습니다. 그래서 기상 후 침대에 누워 있다 보면 아, 오 분만, 아, 십 분만 하다가 다시 잠드는 건 시간 문제죠. 핵심은 뇌가 생각하기 전에 몸을 움직이는 거예요. 그 방법을 이용해서 책 오 초의 법칙의 저자도 오, 사, 삼, 이, 일 숫자를 외치고 바로 일어나라고 하죠. 이 오 초 안에 일어나야지 뇌가 편안함에 안주하기 전에 몸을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알람을 멀리 두고 몸을 움직이게 만들고 이 움직임이 잠을 쫓아내는 게 핵심이에요. 그런데 나는 알람을 멀리 두면 전혀 못 들어. 아예 들리지가 않아. 너가 멀리 두라고 해서 아침에 못 일어나면 책임질 거야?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해? 라고 물으실 수 있어요. 저도 잠귀가 굉장히 어두운 편이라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 봤는데요. 어, 저희 집 보시면 이렇게 알람이 두 개, 핸드폰, 갤럭시 탭, 워치까지 해서 총 다섯 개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핸드폰에서도 알람을 얼마나 많이 맞추는지 제가 잠귀가 얼마나 어두우면 이렇게까지 하겠어요. 이렇게 잠귀가 어두운 제가 해본 결과 가장 좋은 방법은 청각만 믿지 않고 다른 감각들을 활용하는 거예요. 우선 저는 잘 때 이 스마트워치를 차고 자거든요. 이게 수면 분석도 되고 그런 부분도 있지만 스마트워치에 알람을 맞추면 팔목에서 진동이 오면서 어느 정도 깨게 되죠. 약간이라도 깨면 알람을 들을 수 있거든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알람 시간이 되면 서서히 밝아지는 조명이 있는데 이런 아이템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잠귀가 어두운 사람들은 이 청각에만 의존하지 않고 촉각, 시각 등 다른 감각으로 잠을 깰 수 있게 만들어줘야 해요. 약간이라도 잠을 깨서 소리를 들었다면 전에 말한 강제 루틴 만들기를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정말 그래도 못 일어나시는 분들 아마 있을 거예요. 한 조사에 따르면 현대인들의 약 칠십 퍼센트가 아침에 일어나기 어려워한다고 하는데요. 아침에 일어나고 싶어도 너무 힘들어서 못 일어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는 건 단순한 게으름이나 의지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우리 몸은 서카디언 리듬이라고 부르는 생체 시계가 존재하는데요. 이 리듬은 수면, 체온, 호르몬 분비 등 다양한 생리 기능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 우리가 잠들기 전에 느끼는 졸음은 수면을 유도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와 연관이 있습니다. 이때 멜라토닌 분비가 잘 되어야 잠을 잘 잘 수 있는데요. 반대로 아침에 깨어날 즈음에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의 분비가 증가해 몸을 서서히 깨우는 역할을 합니다. 이 멜라토닌과 코르티솔이 잘 나와줘야 되는데 문제는 이 생체 리듬이 우리의 생활 패턴에 따라 너무 쉽게 깨질 수 있다는 점이에요. 특히 밤늦게까지 스마트폰을 하거나 불규칙한 취침 습관을 가지면 생체 시계는 쉽게 혼란에 빠집니다. 그러면 잘 때 멜라토닌이 안 나오게 되고 일어날 때 코르티솔이 안 나와 잠도 안 오고 못 일어나게 만들죠. 또 스마트폰을 많이 보게 되면 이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에 노출되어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는데요. 이 결국에 스마트폰을 하면 잠에 드는 시간을 자꾸만 늦추게 만듭니다. 결국 늦게 자고 아침에 억지로 일어나야 되는 상황이 반복되면서 생체 리듬은 점점 더 망가지게 되죠. 게다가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스트레스와 야근 등으로 늦게 자야만 한다거나 늦게까지 잠을 못 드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그렇다 보니 당연히 아침에 일어나는 건 힘들게 되겠죠. 결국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 건 게으름이나 의지 부족이 아니라 생체 리듬과 생활 습관이 만들어낸 복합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잘 일어나려면 저녁에 일단 잘 자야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잠을 잘 잘 수 있을까요? 가장 좋은 건 일단 일찍 자고 정해진 시간에 자는 거예요. 우리 몸은 규칙적인 리듬을 좋아하는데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 망가졌던 생체 시계도 쉽게 안정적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특히 주말에 몰아자는 습관은 꼭 피해 주셔야 돼요. 주말에 몰아자면 생체 리듬이 깨져 평일에 다시 일어나기 힘들게 만듭니다. 일관된 취침과 기상시간이 몸과 뇌를 아침에 준비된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로 취침 전에는 핸드폰을 안 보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핸드폰 안 보기 쉽지 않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였는데요. 그래서 저는 잘 때 저만의 의식을 만드는데요. 바로 수면 안대를 착용하는 거예요. 수면 안대를 착용하면 일단 시야가 가려지니까 핸드폰을 안 보게 되고, 이 수면 안대를 착용하는 것만으로도 뇌가 잠을 잘 때라고 인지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핸드폰을 안 보기 위해 수면 안대를 착용하고 잠을 잡니다. 하지만 다른 분들은 더 좋은 수면 습관이 있다면 꼭 만들어서 자신만의 수면 루틴을 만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카페인과 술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특히 잠이 안 온다고 밤에 술 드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술이 잠이 오기는 하지만 잠의 질은 떨어뜨려서 아침에 더 못 일어나게 만듭니다. 그러니 자기 전 술은 최대한 자제해 주세요. 자, 오늘은 아침에 잘 일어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봤는데요. 제가 추천하는 강제기상 루틴 꼭 실천해 보시고 아침에 지각하는 일 없길 바래요. 아침에 피곤한 분들은 꼭 자기 전 좋은 습관 만들어서 잠을 잘 주무시는 건 필수예요. 그럼 오늘도 잠이 부담이 아니라 당연한 게 될 수 있게. 그럼 안녕히 주무세요. 바이바이.